올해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 글로벌 자동차 산업에서 영향력이 가장 큰 인물로 꼽혔는데요. 미국 자동차 전문 매체 모터트렌드가 이천이십삼 모터트렌드 파워리스트 오십 인 중에 현대차 정 회장을 일 위로 꼽은 겁니다. 그 힘을 받아서인지 작년 내내 주춤했던 자동차주, 그중에서도 한국을 대표하는 자동차 제조업체 현대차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네요. 현대차는 미래의 이동수단은 자율주행과 로봇, 그리고 유에이엠에 달려있다고 판단하면서 종합 모빌리티 회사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앱티브와 자율주행 합작 회사를 설립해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 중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로봇 전문기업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했습니다. 무엇보다 유에이엠 투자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이 유에이엠은 urban air mobility, 즉 도심 항공교통으로 굉장히 미래의 이야기인 것 같지만 미국 시내에서는 이미 몇 년 전부터 구축되어 있는 산업입니다. 사용량도 꽤 늘고 있다고 하네요. 서울시에서도 올 초 발표한 이천사십 년 서울도시 기본계획에서 서울 시내의 도심항공 교통체계를 구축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바이든 정부가 방한했을 때 이 유에이엠 관련 이야기를 꺼낸 직후 관련주 중에 가장 대장주인 현대차가 주목받았습니다. 현대차는 최근 도심항공 모빌리티 사업을 전문적으로 준비 중이고요. 특히 에스 에이 원이라는 전용 전동 항공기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 현대차 수소 드론도 최초 공개했던 바 있습니다. 또 새해 들어 현대차는 글로벌적으로도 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중동에 첫 공장을 세운다는 소식을 보여줬는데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는 세계 최대 석유 수출국으로 기름을 넣지 않는 전기차와 상극처럼 보이지만 요즘 오히려 전기차 시장에 막대한 투자를 할 정도로 적극적입니다. 현재 사우디가 추진하고 있는 비전 이공삼공의 핵심이 전기차인데요. 전기차 공장을 유치해서 일자리를 창출하며 세계 최대 전기차 생산국 중에 하나로 도약하겠다는 게 목표입니다. 이에 현대자동차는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와 사우디 내 자동차 생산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사우디는 친환경차 정책을 추진해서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 리야드 내의 차량의 삼십 퍼센트를 전기차로 바꿀 계획입니다. 이렇게 사우디가 현대차의 첫 중동 생산기지로 확정됐는데요. 자연스럽게 현지 시장 공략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인도 시장 공략에도 상당히 박차를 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대차는 인도에서 사백억 루피, 한화 육천이백억 원을 투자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전기차 육 종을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일 먼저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차량 생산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년 인도 뉴델리에서 열리는 오토 엑스포에 크레타 이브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인도도 시장 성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는 전기차 판매 비중이 인도 전체 차량 판매의 일 퍼센트 미만밖에 되지 않지만 인도 정부는 이 비중을 올해까지 삼십 퍼센트까지 높일 방침이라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인도는 인구가 굉장히 많죠. 지난해 내수시장에서 인도가 홀로 사백이십오만 대를 판매하면서 일본을 제치고 세계 삼 위 자동차 시장으로 등극했는데요. 이는 십사억 명이 넘는 인구수가 이 판매를 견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중국을 추월해서 세계 일 위의 인구 대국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프랑스의 르노와 독일의 메르세데스 벤츠도 인도 시장에 속속 뛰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대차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 변수는 앞에서 말한 미래 성장 사업부에 대한 기대감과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에 따른 전기차 보조금 문제인데요. 정 회장은 한국을 방문한 호세 페르난데스 미국 국무부 차관을 만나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한국산 전기차 차별 이슈에 대해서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미 정부가 상업용 전기차를 세액공제 대상에 포함했다고 발표하면서 그나마 다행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 자동차 산업 인물 중에 일 위로 올랐다더니 과연 여러 가지 소식과 움직임을 보여줬네요. 올해 자동차주 전망이 나쁘지가 않은데 현대차를 비롯해서 관련주들 성장해주면서 우리 시장 상승세로 이끌어주면 좋겠습니다.